여행 루트는 오클랜드에서 시작해서 왕가레이를 거쳐서 베이 오브 아일랜드, 케이프 랭잉아로 해서 반대편 루트로 내려와서 해밀턴, 마타마타, 로토루아, 타우포, 그다음에 통가리로, 뉴 플리마우스로 해서 웰링턴으로 와서 배를 타고 픽턴으로 건너가서 카이코우라, 크라이스트 처치, 더니든, 인버타길, 퀸스타운, 밀포드 사운드, 마운트 쿡, 빙하지대를 거쳐서 그레이 마우스, 넬슨, 아벨 마우스로 해서 다시 배를 타고 웰링턴으로 와서 네이피어, 기스본, 코로만델 반도, 오클랜드로 와서 비행기를 타고 돌아올 예정입니다. 총 여정은 30일로 오클랜드에서 케이프 랭잉가까지 10일, 돌아와서 해밀턴으로 내려와서 마타마타, 로토루아로 해서 이렇게 오는 거를 한 8일, 9일 잡고 남섬을 30일, 남섬을 30일 잡고 그 다음에 돌아와서 이쪽을 한 9일 정도 네이피어, 기스본, 코르델 반도, 오클랜드 이렇게 해서 9일 정도 잡아서 총 2달 소요로 했습니다. 그 외에 여기 와이모토라는 데는 오클랜드에서 타우포 가는 길에 있는 유명 관광지인데 이런 거는 시간이 나오면 들러보려고 적어놨습니다. 데나나우는 퀸스타운에서 더니든 가는 데 있는 것이고, 햄머 스프링은 카이코우라에서 크라이스트 처치 가는 데 있고, 이렇게 그 다음에 오클랜드 시내에서 넬슨, 아베, 타스만, 픽턴 이런 것도 원 루트에 없는 거라서 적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오클랜드에서 당일치기로 와이헤케 섬, 랑이토토 섬, 와이에라 온천 요것도 오클랜드만 방문하시는 분들이 가는 코스라서 제가 적어놨습니다. 총 일정은 56일에서 오클랜드 3일, 오클랜드 북부 7일, 오클랜드에서 웰링턴 가는 길 9일, 남섬 30일, 그 다음에 남섬에서 올라와서 웰링턴에서 다시 오클랜드로 돌아오는 9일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웰링턴에서 픽턴으로 넘어가는 걸 3월 5일 12시 배를 예약했고, 픽턴에서 오클랜드로 다시 돌아오는 걸 4월 3일 13시 15분 배를 예약했습니다. 그 다음에 차는 아펙스로 렌트를 했는데 아펙스가 뉴질랜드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그걸로 예약을 했고, 아펙스로 예약을 하면 좋은 것이 페리가 공짜예요. 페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페리 금액이 픽턴에서 웰링턴 페리 금액이 거의 반값이라서 요거로 예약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펙스카는 그 공항 렌트에서 렌트카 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약간 떨어져 있는 곳에 있는데, 그거는 8번 출구로 나와서 아펙스카 타는 곳으로 가서 렌트카로 이동해서 하는 것이라서 적어 놓은 것입니다. 아펙스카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현장에 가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배 이름, 픽턴에서 웰링턴에서 픽턴 가는 거는 배 이름이 카이라히라는 배고 2명 어른과 차 한 대를 실는 금액입니다. 차는 미쓰비시에서 나온 ASX X, 그 다음에 전륜 구동으로 작은 SUV를 했습니다. 근데 모든 보험 포함해서 페리까지 포함해서 5,354 뉴질랜드 달러로 예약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골프장은 구글 지도에 보면 다 나오는데, 예를 들어 지명을 정확히 하면 황가레이 인근 골프장 하면 쭉 나옵니다. 노슬랜드, 뭐 왕가레이 하면 여기 보면 좋은 골프장하고 가격하고 다 나옵니다. 이런 걸 참고로 해서 저는 골프를 치면서 투어를 하려고 생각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뉴질랜드는 골프비가 한 4만원, 5만원에서 비싼 데는 10만원 약간 넘어서 한국보다 굉장히 싸기 때문에 골프를 치면서 날씨 안 좋은 날은 또 여행도 하고 이렇게 하려고 예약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숙소는 이제 에어비앤비로 주로 할 예정인데, 부킹닷컴에 보면 홀리데이 팍이라고 있는데 이것은 뉴질랜드의 그 유명한 캠핑 사이트입니다. 여기에 들어가면 그 방가로 같은 것이 있는데 이것이 아주 호텔보다는 괜찮다고 가격도 싸고 그래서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이 골프장 survey 한 거 쭉 적어놨고요. 이 구글 지도에서 뭐 지명하고 인근 골프장 하면 다 나옵니다. 오클랜드 인근 골프장은 엄청나게 많죠. 이렇게 다 적어놨습니다. 요거는 현장에 가서 하면서 또 유튜브로 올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첫 루트는 오클랜드에서 3일 있고 해서 이쪽으로 쭉 올라와서 왕가레이하고 캐리캐리라는데 이쪽에 해변인가 본데 해변 골프장이 너무 아름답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땅끝 마을 케이프 레인가까지 가서 다시 이렇게 12번 도로로 쭉 내려와서 다시 오클랜드로 돌아올 계획입니다. 아펙스 카는, 렌트카는 8번 게이트, 오클랜드 공항에서 8번 게이트를 타고 car rental sign을 따라서 계속 따라가면 거기 차 타는데 1번에서 기다리면 이렇게 온답니다. 저 차가 안 오면 전화번호하고 이렇게 전화번호 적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오클랜드 갈 때는 이제 입국 신고서를 인터넷 www travel declaration govt 뉴질랜드 하면 여기서 입국 신고서를 출국 3일 전에 다 인터넷으로 작성하고 갈 수 있습니다. 또 오클랜드 비자는 NZEVT, NZEVT, N 뉴질랜드 E T A. 요거는 오클랜드 비자, 아니 오클랜드가 아니라 뉴질랜드 비자를 받는 사이트입니다. 요거 비자 받고 가셔야 되고요. 유심은 오클랜드 공항에 도착해서 나가기 전에 면세 구역에서 사는 것이 제일 싸답니다. 그 스파크 유심이 예를 들어서 50기가로 하면 68 뉴질랜드 달러고 뒤 카드 뒷면에 전화번호 부여받으면 한 200분 이상 전화를 할 수 있답니다. 출국장으로 나오면 많은 유심을 살 수 있는데 이건 좀 비싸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뉴질랜드 주소를 적기 위해서 에어비앤비를 뉴질랜드에 해놨는데 이건 주소입니다. 에어비앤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뉴질랜드는. 그래서 그냥 호텔에서 주무시는 것보다 에어비앤비를 하면 구글 지도로 다 나오니까 그거 보고 찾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클랜드나 크라이스트처치 인근에는 한인마트, 왕마트라는 게 있답니다. 왕마트가 굉장히 좋고 한국보다 약간 비쌉니다. 약간 비싼데 괜찮아요. 다 있어요. 다 있고 그 다음에 오클랜드에 이제 그 현지 큰 슈퍼마켓은 파크앤세이브하고 뭐 울워스, 코스트코 이런 것이 있답니다. 오클랜드에 가서는 이제 아보카도나 키위 이런 거 많이 드시고 양송이가 엄청 싸고 소고기가 엄청 싸고 닭다리, 닭고기 엄청 싸고 햄, 유제품이 엄청 싸답니다. 이런 거 많이 먹고 오시고 그 다음에 와인이 너무 좋아가지고 와인을 소개드리면 크라우드베이 소비뇽 블랑, 크라우드베이 피노누아, 그 다음에 푸나우 소비뇽 블랑, 뭐 피노누아, 코노 소비뇽 블랑, 빌리 마리아, 그 다음에 베비치, 그 다음에 펠리셔 소비뇽 블랑 피노누아, 러시안 잭 소비뇽 블랑 피노누아, 머드하우스 소비뇽 블랑 피노누아, 그 다음에 싱글빈. 하여간 그 뉴질랜드에서 와인을 많이 먹고 그 다음에 홍합, 그 다음에 소고기, 이런 거는 싸고 맛있으니까 많이 드시고 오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현장에 가서 제가 직접 경험한 거를 유튜브로 올리겠습니다.